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지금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요. 집에 이제 이불 빨래를 해야 되는데 저희 집 세탁기가 너무 작아가지고 제대로 안 빨리더라고요. 예전에 한번 빨아봤는데 오늘은 집 앞에 있는 코인 빨래방을 가보려고요. 저도 지금 오늘 처음 가보는 건데요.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. 그럼 여러분 함께 가시죠. 마침 집 앞에 코인 빨래방이 있어서 다행이지, 멀면은 그냥 집에서 대충 빨았을 거예요 아마. 도착했습니다 여러분. 엄청 사이즈가 큰 세탁기입니다 여러분. 삼천오백 원인데 집에서 동전을 이렇게 갖고 왔어요. 잠깐만, 이거 뭐 샴푸랑 이런, 아 샴푸란다. <laughs> 세제랑 사야 되는 거야 이거 먼저. 저기에 있던데. 저기 한번 가보자. 아, 오백 원짜리만 들어가는 건가? 아, 오백 원짜리만 들어간다. 천 원짜리가 없어서 오백 원 만 원어치. 세탁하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지금 밥 먹으려고 잠깐 나왔어요. 빨래가 다 됐습니다. 이걸 이제 탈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건조기 이거, 이것도 다 돈이네. 이것도 건조를 시켜볼까요 여러분? 그러면 그러면 이제 건조를 시켜보겠습니다 여러분. 그러면 아까 만 원어치를 갖고 왔기 때문에, 근데 기본이 삼천오백 원입니다. 삼천오백 원을 넣으면은 이십팔 분 동안 이게 돼요. 스타트. 어, 됩니다.
건조를 한 시간 했습니다, 여러분들. 한 시간을 했는데도 덜 말랐네. 그렇지만 저는 더 이상 이게 돈을 쓰지 않을 겁니다. 집에 가서 그냥 말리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어깨가 빠질 것 같아요. 너무 무거워요. 물을 먹으니까 갖고 올 때보다 한 두 배 정도는 무거워졌어요. 저는 이제 집에 갈게요, 여러분. 오늘 나 뭐 덮고 자지? 이렇게 추운 날에 두꺼운 이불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. 돈만 쓰고 빨래도 안 마르고 집에는 이제 덮을 것도 없는데 추워서.